굉장히 좋은 선수예요.
그렇습니다. 언제든지 들어오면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선수고요. 정효근 베이스라인 공략 득점!
네, 창원 엘지.
전자랜드 공격 한 명 날려보냈습니다. 김낙현 정효근 쪽으로 돌아서서 바로 쏩니다. 정확합니다. 엔트리 패스 넣어줬습니다. 외곽으로 베이스라인 쪽에서 정효근 볼 다시 잡습니다. 골밑 득점!
네.
정효근! 전현우 정효근 쪽으로 안쪽까지 과감한 정, 정효근!
네. 골 밑에서 block이라든 네, 지금 해치백도 좋죠.
아, 정효근 정희재를 밀면서 공간 만들어냈고요. 득점까지 정효근!
네.
전자랜드 선수들의 공격을 이어갑니다. 정효근 멈춰서서 풀업 점퍼 들어갑니다.
네.
어, 정효근이 사 쿼터 초반 확실하게 지금 전자랜드를 정효근 스크린 받고 아, 잘 보냈습니다.
아, 급했어요.
차바위 어렵지 않게 득점. 가주는 힘이 되고 있습니다.
네, 그렇죠. 아까 정효근 선수가 이대헌 선수가
넉점 차. 전자랜드 공격 정효근 돌파 정효근!
아, 적인 부담이 좀 있어 보입니다.
그렇습니다. 정효근 스크린 받고 들어와서 쏩니다. 정확합니다.
사 쿼터 시작에서부터 정효근 선수의 활약이 빛을 발하, 어, 뿜고 있었거든요.
네, 틀어주고 있고 이 득점과 함께 칠십팔 대 육십팔 지금 열 점 차를 만들고 있는 전자랜드예요. 정효근 쪽으로 탐슨 부릅니다. 스크린 받고 그대로 들어와서 쏩니다. 들어갑니다. 정효근! 자, 여기서 뭐 오늘 정효근의 자신감은 어마어마하고요. 그리고 이렇게 두 팀의 사 라운드 맞대결 종료가 됐습니다. 최종 스코어 팔십일 대 칠십삼.